잠수함. 잠수함! 여기 잠수함.
아, 그건 무슨 배야?
이것도 잠수함. 이거는 그냥 배야.
그냥 배야?
이건 잠수함. 이건 진짜 여객선이야.
어떤 게?
이게.
어우, 그 무슨, 군함도 아니고 무슨 여객선이요? <laughs>
<laughs> 여객선 출발.
몇 시 출발이에요?
9시.
아이고, 언제까지 9시? 9시, 저녁 9시?
저녁 9시. 응.
아유, 그때까지 언제 있는데요?
여기. 이거 딱 붙이면 못 되는데.
어우,
잠수함 출발.
출발.
물이 더러워졌어.
깨끗해. 흘러 들어가면 또 깨끗해지지 뭐.
맞네. 수영장을 다른 데 하겠어.
아,
여기!
아.
여기 잠수함.
잠수함 있어?
더 깊게 하려고. 더 깊게 하려고.
아. 아니, 그건 뭐, 들어가지, 할 소용없는데.
그래서 이제 깊게 됐어. 봐봐, 내가 움직이는 거 보여줄게.
아니, 몇 시 배인데 벌써 간대요?
이거는,
몇 시 배야?
아침배, 아침배.
아, 새벽 배예요?
아침, 새벽배, 새벽.
새벽. 아이고,
새벽배, 새벽배야.
새벽 배는 떠나갑니다.